네, 스테픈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봉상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꾸준하게 지금 여기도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평선을 제가 그어뒀죠. 제가 지금 체크한 이평선 위로 터지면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대량 거래량을 뚫으면서 현재 이 이평이 이제 200 이평선입니다. 200 이평선을 제가 요 알트코인들 분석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기를 이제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이제 우상향이 지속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전 매물대들을 보면은 여기서 이제 뭉쳐있는 캔들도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터졌으나 이 구간에서 바로 올리지 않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해줬단 말이에요. 이 구간은 정말 많은 스테픈의 매도 물량이 나오고 세력들이 이 스테픈의 물량들을 흡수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신호탄을 줬죠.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300원 여기 라인을 뚫어주면서 강력하게 이제 우상향이 지속이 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즉 이 구간에서 내가 살 수 없었을 수도 몰라. 왜냐면 올라갔다 할지라도 내려갈 수 있으나 지금 구간서부터는 스테픈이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도를 고려해 볼 수가 있었다. 근데 보시면은 우상향을 하긴 하나 사람들이 이제 눈치를 많이 못 챘을 겁니다. 스테픈 종목을. 그래서 오늘 제가 스테픈 차트 분석을 좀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블러 300개를 무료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요거를 하나 공개를 드릴 거예요. 지금 블러에서 airdrop 시즌2가 끝이 나고 시즌3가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내용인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블러가 airdrop 시즌2 종료와 함께 시즌3를 시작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airdrop 물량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요거 지금 300개 물량이면은 지금 17만원 돈이 넘어가는 금액이거든요. 누군가에게는 작을 수도 있고 또 17만원이 저는 작은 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도 알뜰하게 모아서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운이 좋다. 요거 꼭 수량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스테픈 이제 목표가를 좀 봐야 되는데, 목표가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주봉으로 차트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스테픈도 이제 상장한 지 크게 오래된 종목이 아니다. 2022년도 신규 상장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2022년도 이후에 상장한 종목들은 신규 상장 종목들로 이제 보셔야 되고, 아직 주봉이 이제 되돌리긴 했으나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500원까지 가능하다.
500원까지 제가 목표가를 일단은 드리겠고, 지금 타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보시면은 거래량이 확실히 붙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주봉상 우상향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수 타점을 언제 잡느냐, 그게 이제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봉상 다시 돌아가 봤을 때 현재 구간에서 먹을 수 있는 이 상승 레벨이 여전히 존재한다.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 이 앞에 보시면은 여기도 어때요? 매물대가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이 구간이 이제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할 수가 있고, 이 구간까지는 좀 수월하게 가주지 않을까라고 전망치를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200이평선을 뚫고 나서 눌림 구간이 와요. 눌림 구간이 오는데 지금 이 스테픈은 세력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올린다. 그래서 이제 올리다가 눌림 구간을 이제 잡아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4시간 봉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자, MACD 지표를 봤을 때 기준선 0선 위에 존재함으로 여전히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오히려 스토캐스틱이 과열 구간 진입을 할 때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지금 이제 눌리면 이제 매수의 절호의 기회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판단을 하셔야 되겠고, 우리가 이제 15분 봉, 30분 봉으로 봐도 지금 눌림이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잡기 위해서는 눌림이 나왔을 때 잡아라. 이 구간에서 또 잡으면은 고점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제가 제시를 해드리면은, 첫 번째는 눌림에서 잡아라. 반드시 이제 상승분에 대해서 하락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눌림에서 잡기 위해서 이제 타점을 봐야 되고, 두 번째는 분할 매수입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수 이 두 가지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타점을 좀 안정적으로 잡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최소한 12평에 눌렸을 때는 기다려야 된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420원 구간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 차트는 대응입니다. 대응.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어렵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 하나 이거 띄워 드릴게요. 여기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알림으로 제가 스테픈 매수 매도 정확하게 좀 찍어 드리도록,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우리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제가 블럭코인 요거 무료로 지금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네, 지금 블럭코인을 300개 수량을 무료로 airdrop을 받으실 수가 있고, 요거 선착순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거 재단 측에서 생태계 확장과 이벤트 개념으로 이 블럭코인 300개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참여하셔서 요 300개면 거의 17만원 상당이거든요. 요거 꼭 받아가셔서 행복한 코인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령해 가시는 방법은 참여 코드가 필요하신데요. 여기에 6838-8368번으로 숫자 9번 블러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블록코인 여러분들에게 airdrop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자, 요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여러분들 꼭 이런 기회 잡아보시기 바랍니다.